다음 주에 최강 한파가 몰려온다고 합니다. 1월 초순인데 여기 일기예보를 이렇게 보시면 지금도 마이너스 7도, 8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다음 주에는 더 추워집니다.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온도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 온도가 최고 온도고 이 온도가 최저 온도. 보시면 알겠지만 최고 온도가 마이너스 10도, 최하 온도는 마이너스 20도. 이렇게 외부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이제 지역 난방에서 간헐 난방으로 이렇게 외부 온도가 떨어지면 일정한 시간으로 열량을 투입하고 있는데 외부 기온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집안 온도도 떨어집니다. 이럴 때 어떻게 난방을 해야 되느냐 많이 궁금하시는데 원리는 되게 단순합니다. 온도가 이렇게 떨어지면 기본적으로 이게 집이잖아요. 이게 집 온도인데 이 집에 열량을 이렇게 투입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Q로. 근데 이쪽 바깥의 온도가 떨어지면 이게 열량이 나갑니다. 이렇게. 이게 Q1 들어오고 Q2가 나가는데 이 바깥의 온도가 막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마이너스 10도에서 마이너스 20도까지 떨어지면 이 Q가 점점 좀 증가합니다. 근데 여기를 우리가 일정한 온도로 유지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 Q1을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얘가 많이 늘어나니까 이게 늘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걸 온도를 늘리느냐. 현재 우리가 이제 이게 하루 24시간이라고 하면 난방을 6시 PM에서 아침 6시 AM 예를 들면 이렇게 난방을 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난방을 하고 끄고 난방을 하고 끄고 이런 식으로 펄스 형태로 난방을 하는 게 이제 제가 주장하는 간헐 난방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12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펄스 형태로 난방을 하면 이 난방한 요 시간에 비례해서 이제 열량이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Q2가 증가한다. 그러니까 외부 기온이 이렇게 떨어지면 Q2는 자연스럽게 증가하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는 25도씨를 유지하는데 여기는 25도씨고 여기가 마이너스 20도로 떨어지면 나가는 게 엄청 빨라집니다. 이게 빨라지면 당연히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도 많아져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많게 하느냐? 제일 쉬운 방법은 간헐 난방을 늘려야 됩니다. 간헐 난방을 늘리는 1차 방법은 이 펄스를 늘리는 겁니다. 이렇게 펄스를 좀 늘려주고 이쪽에서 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오면 예를 들면 한 2시 정도에 켜주고 아침 10시 정도에 끄는 겁니다. 이게 늘어나면 이렇게 늘어난 만큼 이게 열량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제일 쉬운 방법이고, 또 하나 열량을 늘리는 방법은, 왜냐면 이게 점점 증가하면 열량을 늘려야 되잖아요. 또 하나 증가하는 방법은 이 간헐난방 시간, 이게 전체 시간도 늘리고 이 시간을 늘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가 아까 5분이었으면 5분에서 10분으로 늘리는 겁니다. 이렇게 10분. 10분으로 늘린다는 얘기는 이 펄스에 이렇게 두께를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께를 이렇게 늘려주면 열량이 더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열량이 두 배로 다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간헐난방, 이 난방하는 요 시간 간격을 늘리거나 전체 시간을 늘리거나, 제가 예전에 요 시간을 A라고 하고 이 전체 시간을 B라고 했는데, A와 B의 곱이 이 전체 열량 시간이니까 A를 늘려도 되고 B를 늘려도 되고 A, B 두 개 다 늘려도 됩니다. 그래서 외부 기온이 이렇게 최강 한파가 왔을 때, 겨울마다 최강 한파는 와요. 마이너스 20도 근처에 최강 한파가 올 때는 그냥 기존의 스케줄로 하지 마시고 불을 덜 떼야 됩니다. 덜 떼야 되는 방법은 A나 B를 늘리는 방법인데, A를 먼저 늘릴 수도 있고 A와 B를 동시에 늘려서 실내 온도를 최대한 쾌적하게 집안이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하는 게 낫겠습니다. 난방을 일주일 해도 하루에 2, 3천 원씩 증가하는 거니까 춥게 지내지 마시고 따뜻하게 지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